이것도 소신일까요? 이것도 어떻게 보면 검찰의 독립을 위한 것일까요? 언론과 검찰의 관계, 부적절한 관계에 대해서는 사회적인 논의가 지금 많이 지적이 나와 있고, 그런 상황에서
미디어오늘.
오늘 아침 신문에 윤석열 검찰총장의 얼굴과 그가 했던 말들이 기사로 그야말로 도배되다시피 쏟아지고 있는데요. 어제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한 국정감사가 진행이 되면서 관련한 기사가 정말 많이 나왔습니다. 먼저 중앙일보 1면부터 보겠습니다. 윤석열의 야성이 돌아왔다는 제목을 쓰면서 윤석열 총장의 얼굴을 굉장히 큼지막하게 기사를 썼습니다. 그러면서 윤석열 총장이 했던 이 발언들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기사가 많았고요. 그리고 조선일보 1면에서도 검찰총장은 장관의 부하가 아니다라고 하면서 수사지휘권이 위법적이라는 윤석열 총장의 발언을 기사에 전면적으로 실었습니다. 조중동 다 비슷한 논조를 보이긴 했는데 조선일보 논조를 중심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조선일보는 일면에 라임 수사에 대한 윤석열의 입장, 거취 문제에 대한 윤석열의 입장을 다뤘고요. 이어서 이면에서는 정부 여당이 융단 폭격을 했다, 이런 지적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이면에 이 기사를 저는 좀 유의 깊게 봤으면 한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박범계 의원이 윤석열의 정의는 선택적 정의다라고 하고 윤석열 총장은 과거엔 저한테 안 그러더니라고 하면서 오히려 정부 여당이 선택적으로 의심을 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윤석열이 받아치는 포인트를 강조했던 기사인데 정작 윤석열 총장이 어떤 질의를 받아서 이런 답변을 하게 됐는지, 이 질의의 소재가 무엇이었는지는 기사에 제대로 안 다뤄지는 문제가 있습니다. 이어 3면을 보면 라임 수사, 추미애 아들 수사, 지휘권 박탈, 검찰 압박, 조국 수사에 대한 윤석열 총장의 입장 중심의 기사가 이어지고요. 4면에는 검찰 인사, 아내 처가 의혹에 대한 기사로 이어집니다. 그러니까 검찰 인사, 아내 처가 의혹, 조국 장관에 대한 의혹, 추미애 장관에 대한 의혹, 라임 수사에 대한 의혹, 거취 문제에 대한 의혹 등등 윤석열 총장이 포함되어 있는 쟁점에 대한 모든 이슈들을 다 망라해서 기사를 썼던 조선일보가 정작 제대로 드러내지 않은 기사가 있습니다. 크게 화제가 됐던 게 이제 선택적이라는 그 표현들이 언론 기사로 많이 썼는데, 중앙일보 사설에서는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윤석열 검찰총장 말이 구구절절 옳다란 사설에서 윤 총장은 자신에 대한 여권의 비판에 선택적 의심이라고 말했다 라고 했습니다. 이 비판이 정작 무엇인지에 대해선 중앙일보, 조선일보가 다루지 않았는데, 오늘 신문 중에서 조선일보와 중앙일보라는 키워드로 나온 기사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한겨레 기사입니다. 한겨레 기사를 보면 박범계 의원이 국감에서 이렇게 질의했다고 얘기합니다.
서울중앙지검장이었던 윤 총장이 삼성과 관계 있는 언론사 사주와 만났다는 의혹을 제기했다. 박 의원이 삼성 바이오로직스 분식회계 의혹 사건이 배당된 뒤 중앙일보 사주를 만났느냐, 홍석현 회장이죠. 중앙일보 사주를 만났느냐고 물으니까 윤 총장이 상대방 입장도 있기 때문에 누구를 만났는지 확인해드리기 어렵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박 의원이 서울중앙지검장이 사주들을 만났는 게 관행이냐, 윤석열의 정의는 선택적 정의라고 생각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매일신문에서 다룬 내용들을 좀 더 디테일하게 보겠습니다. 매일신문에서도 역시 같은 질의가 있는데요. 이번에는 박 의원의 말이 좀 더 구체적입니다. 만났으면 만났다고, 안 만났으면 안 만났다고 해라. 조선일보 사주를 만났다는 이야기도 있다. 서울중앙지검장이 사주들 만나는 게 관행이냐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러니까 박범계 의원이 선택적 정의다라고 비판하자 윤석열 총장이 선택적 의심이십니다라고 하면서 오히려 여권에 받아치는 대목을 보수신문들, 특히 조선일보와 중앙일보가 포인트로 강조해서 기사를 썼는데 정작 이 반발, 이 질의가 나온 소재에 대해서는 언급이 없었던 것이죠. 근데 매일신문과 한겨레 기사를 보면 이 소재가 정확히 드러나고 이 소재는 조선일보와 중앙일보의 사주를 만났다는 의혹에 대한 질의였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조선일보는 자사 사주에 대한 의혹 제기는 국감에서 비중 있게 다뤄졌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언급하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선일보와 중앙일보에서 찾아볼 수 없는 당시의 내용들을 더 보면요. 박주민 의원이 이어서 질의합니다. 아, 방상훈 사장 만났어요? 안 만났어요? 라고 물으니까 윤 총장이 상대의 동의가 없으면 말씀드리기 어렵다라고 얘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총장은 결국 사주를 만났다는 의혹에 대해서 부인하지 않고 사실상 인정하게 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왜 윤석열 총장은 사주들을 만난 것이고 왜 사주들을 만나는 게 문제가 된 것일까요? 이 문제에 대해서는 뉴스타파에서 단독 보도를 했던 바 있는데요. 이제 윤석열 총장이 거대 언론사 사주들과 만났다, 이런 의혹의 기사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당시에 방상훈 사장은 왜 윤석열 서울중앙지검장을 만나야 했을까요? 그냥 단순히 부적절하다고 볼 수만 있지만 이 만남을 전후해서 이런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뉴스타파 보도에 따르면 고 장자연 씨 사건과 관련해서 방상훈 사장의 아들인 방정오 TV조선 전 대표의 동생인 방용훈 호텔 사장에 대한 수사가 진행됐던 시점, 그리고 민주언론시민연합 등 4개 단체가 박근혜 국정농단 사태 무마를 위한 불법거래 의혹을 수사해달라며 TV조선 간부를 서울중앙지검에 고발한 사건, 민생경제연구소 등이 고발한 방상훈 사장의 아들 방정오 씨의 회임 횡령 의혹 사건, 뉴스타파 보도로 알려진 로비스트 박수화 문자 사건, 전국언론노동조합 등 조선일보 방상훈 사장과 경영진의 배임 등 협의를 고발한 사건. 그러니까 사주 일가와 관련된 의혹들이 실제로 고발이 되고 수사가 진행 중이고 수사가 검토 중이던 그런 상황에서 윤석열이 조선일보 사장을 만났는데 이게 그냥 단순히 관행이었다라고 치부하기에는 또 이날 답변에 대해서는 굉장히 부실하다고밖에 볼 수가 없고요.
홍석현 중앙일보 JTBC 회장과 만난 건 역시 마찬가지죠. 중앙일보 JTBC는 삼성이라는 이제 대기업 중심의 언론사이기 때문에 이 모기업인 삼성이 갖고 있는 문제는 굳이 설명을 안 드리더라도 많겠죠. 또 이 만남에 이뤄진 시기에는 삼성 바이오로직스 고위 분식회계 혐의, 세상을 떠들썩하게 했던 바로 이 혐의에 대한 검찰 고발이 진행되던 시점이었습니다. 사주들이 그냥 윤석열을 관행적으로 만났다? 그렇게 보기에는 그 사주들과 얽혔던 이해관계 당사자인 사건이 그것도 사회를 떠들썩했던 주요 사건이었다는 점에서 이 만남에 대해서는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윤석열 총장이 보여주는 일종의 소신으로 포장되는 발언들, 저는 윤석열 총장의 검찰 독립을 위한 진정성이 있다면 정부를 향해 대립각을 세우는 것도 어느 정도는 가능하다고 봅니다. 그런데 왜 보수신문들은 윤석열 총장이 관련된 이 의혹에 대해서 제대로 답변하지 않음에도 이 문제에 대해서는 제대로 지적을 하고 있지 않은 걸까요? 이것도 소신일까요? 이것도 어떻게 보면 검찰의 독립을 위한 것일까요? 언론과 검찰의 관계, 부적절한 관계에 대해서는 사회적인 논의가 지금 많이 지적이 나와 있고, 그런 상황에서 조선일보와 중앙일보는 자사에 대한 것이라 하더라도 이런 의혹을 제대로 다뤄야만 저는 오히려 조선일보와 중앙일보가 하고 있는 윤석열에 대한 보도가 더 신뢰를 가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